깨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이 있죠. 비싸고 좋다고 하는 크림 아무리 많이 발라줘도 겨울철에 건조함을 전부 다 해결할 수는 없는데요. 비싼 돈 주고 앰플, 영양크림 이제 그만 사시고 이번 겨울만큼은 건조함에서 벗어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피부가 미친
피부와 미친
피부에 미친
피부광남입니다.
피부광남입니다. 저희 피부 같은 경우에는 외부와 직접적으로 접촉되어 있는 것이 바로 공기죠. 공기의 수분 함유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같이 접촉해 있는 저희 피부도 습도가 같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겨울철 추운 바깥에서 오랫동안 서 있으면 어떻게 되시죠? 피부가 땡기고 그리고 하얗게 버짐이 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건조함이 유난히 잘 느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도 같이 건조해지기 마련입니다.
맞아요. 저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겨울철은 습도가 많이 내려가게 되잖아요. 근데 또 겨울철은 날씨가 추우니까 난방기도 많이 틀게 되거든요. 난방기를 틀게 되면은 건조한 공기가 나오면서 공기를 좀 더 건조하게 만들기도 하고, 건조한 상태에서 뜨거운 공기를 우리가 피부가 맞게 되면은 그 자체가 수분감을 좀 더 빨리 날려 보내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기도 하면서 좀 더 우리 피부가 건조감을 느끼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속건조와 우리가 겉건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첫 번째 이제 속건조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좀 자주 먹었던 과자가 하나 있어요. 바나나 킥이라고. 그 과자를 보시면은 겉에가 맨들맨들하니 유분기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똑하고 분질러뜨리면 안쪽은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는 아주 그냥 뭔가 바짝 말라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런 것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분 부족 지성형 피부, 수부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와 반대로 겉건조형 피부는 안쪽과는 상관없이 겉에가 매우 건조한 형태이기 때문에 각질이 좀 더 많이 일어나긴 하지만 피부의 진피보단 표피 쪽에다가 우리가 수분 공급 혹은 크림, 영양 보습 등을 적절히만 가해준다면 흔히 느끼시는 피부의 건조감을 좀 더 완화시킬 수 있는 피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쉽게 내가 이제 겉에가 건조한지 속이 건조한지 좀 파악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세안을 하면 겉에 유분막이 전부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당연히 건조해져요. 그때 보습제를 발랐을 때 바로 건조감이 좀 개선이 되면 겉에만 건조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발랐을 때 반짝 좀 좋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바로 다시 좀 속당김이 느껴진다면 밑에 진피층까지도 수분이 없는 속건조가 있는 피부라고 좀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여기서 사실 저희가 헷갈리기 쉬운 포인트가 있는데, 피부 속 건조가 있으신 분들은 피부 자체가 건성일 수도 있고 지성일 수도 있어요. 두 가지 모두가 가능한데 그 중에서 지성인데도 속 건조를 느끼시는 분들 타입을 저희가 수분 부족 지성이라고 부르는 거고, 하지만 속 건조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보습을 많이 해도 속 건조가 당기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이제 건성이면서 속 건조가 있으신 어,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대표 지성인 영근 원장님은 좀 어떠신가요?
저는 보면 막 기름이 분비돼가지고 막 얼굴이 번들번들 그리는 느낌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럼 이제 하루에도 몇 번이고 세안을 막 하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는 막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더 건조함을 느끼고 막 기름을 더 분비하기 시작해요. 막 피지선이 더 증식하기 시작하고, 그게 전, 전형적인 그런 수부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죠. 나중에는 좀 아, 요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계속 악화가 되겠구나, 그렇게 깨닫고 나서부터는 이제 제대로 된 세안 습관과 그런 관리들을 하게 되었죠. 겉건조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우선 유분기가 전반적으로 부족한 것이 큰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보습제, 앰플 등을 발라줄 수도 있고, 쓰시는 보습제에 적정량의 바세린을 좀 섞어서 발라주시거나 세라마이드가 들어간 제품을 활용하시는 것도 보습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속이가 모자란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좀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속 안쪽이 수분감이 모자라다, 그리고 속 건조가 있다라는 거는 피부 장벽이 좀 약한 거거든요. 그래서 속 건조가 있으신 분들은 일단 피부 장벽 자체에 자극이 덜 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세안할 때 약산성 세안제 등을 사용을 하면은 피부 장벽 손상이 덜 하면서 속 건조 느낌을 좀 덜 느낄 수가 있으세요. 또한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게,
저는 이제 균형 잡힌 식단을 해야 된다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 고단백질 음식을 드시고 항산화제 제품을 많이 드시고, 그러면서 우리가 보충제로 좀 드실 수 있는 것들이 저분자량의 히알루론산과 저분자량의 콜라겐, 진피층을 굉장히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지금 영근 원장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저분자 콜라겐을 먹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저분자 콜라겐의 분자량이거든요. 평균 분자량 삼백 달톤 정도가 가장 쉽게 먹었을 때 빠르게 흡수되고 피부로 가서 바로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삼백 달톤의 저분자 콜라겐을 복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콜라겐 먹는다고 저기 족발 많이 드시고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자, 여기에서 우리 리베리만의 특별함이 있습니다. 저희 원내에서 사용하는 시트 마스크에는 방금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대로 삼백 달톤의 저분자량 콜라겐이 마스크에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바로 접촉하여서 직접적으로 피부에 콜라겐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게 그런 것들이 결국에 유분을 많이 가지고 있고 도움은 무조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사람들마다 필요한 유분량이 좀 다르다는 거죠. 어떤 분들은 굉장히 건성일 거고 어떤 분들은 지성일 거고, 그런 타입에 따라서 발랐을 때 효과가 좀 다를 겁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은근히 좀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를 많이 바르면 오히려 더 민감해지고 따갑고 피부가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화장품을 여러 개 쓴다고 엄마 <laughs> 화장품을 다 바르고 이런 거는 좀 적절하지 않을 수 있겠죠. 음.
맞아요. 그 이제 비싼 화장품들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 화장품이 나한테 맞다, 나한테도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용했을 때 좋은 화장품이 좋은 화장품인 거고, 사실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도 발랐을 때 내 피부에 충분한 보습감을 제공해 줄 수 있는 화장품들이 충분히 많거든요. 비싼 화장품 좋다고 생각하고 비싼 화장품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화장품 이것저것 사용해 보시면서 나한테 맞는 적절한 화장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제가 생각할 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생활 습관인데요. 주로 주무시는 곳, 주로 생활하시는 곳에 습도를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기 중의 습도를 맞추기 위해서 가습기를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수건 같은 거를 물에 적셔가지고 걸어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세안 후 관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안하고 나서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물이 증발하면서 피부 진피층, 표피층의 안에 있는 수분까지 같이 끌고 공기 중으로 흩어져 버리는데요. 그렇게 되기 전에 세안 후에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을 꼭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시술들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피부 내부에 히알루론산을 바로 공급해 줄 수 있는 물광주사 같은 것들이 있겠죠. 히알루론산이란 거는 주변에 물 분자들을 굉장히 많이 품고 있거든요. 따라서 히알루론산이 들어가면은 피부 내부의 수분도를 많이 끌어올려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표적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리쥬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피층에 주입을 하게 되면 진피층 안에 있는 섬유 아세포 등이 활성화가 되면서 진피 내 콜라겐 그리고 히알루론산 등이 증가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속 보습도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쥬베룩 요즘에 가장 많이 하는 스킨 부스터 시술의 일종인데 직접적으로 이제 섬유화 세포를 또 자극해 줄 수 있고요. 또 쥬베룩 성분 내에 어, 히알루론산 성분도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히알루론산에 의한 보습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섬유화 세포를 자극함으로써 새로운 히알루론산을 또 만들어내면서 진피층을 건강하게 더 해줄 수도 있고, 그래서 보습에 굉장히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술이죠, 쥬베룩이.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좀 제공해 주는 것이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주기적으로 그런 디엔에이 주사, 그리고 콜라겐 파우더, 물광 주사, 히알루론산 그런 것들을 주입함으로써 이제 다양한 효과들을 조금 복합적으로 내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뭔가 진피층을 좀 더 개선시킬 수 있겠어요.
배우 고현정님은 겨울철 피부 건조를 막기 위해 아무리 추워도 차 안에서 히터를 틀지 않는 걸로 유명한데요. 그만큼 겨울철 피부 건조를 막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따라서 피부가 당기거나 건조함을 느끼신다면 오늘 나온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겨울철 촉촉한 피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